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재지TV 송재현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건파이어 리본입니다. 뭐지? 아, 잠시만요. 됐다. 건파이어 리본인데요. 이번에 제가 해볼 빌드는 바로 무한도약 빌드입니다. 이 세이엔이라는 캐릭터에 대해 설명하자면 이 캐릭터는 도약이라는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. 7m 범위 내 적에게 500포인트의 피해주고 적 한 명 외주시킬 때마다 갑옷값을 20% 회복합니다. 그리고 이 세이엔이라는 캐릭터는 여기 보시면 체력바 그리고 위에 갑옷이라고 있는데요. 이 갑옷은 무조건 특정 방법으로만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빌드는 이 도약 그리고 충전 일격 이걸 사용해 충전 일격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최후의 승부 이걸 이용해서 하는 무한 도약 빌드입니다. 일단 최후의 승부는 도약으로 정렬 시 모든 갑옷을 소모하는 대신 소모한 갑옷 1포인트마다 도약 데미지 플러스 4%, 소모하는 갑옷 10포인트마다 도약의 잔여 쿨타임 마이너스 1초. 그렇기 때문에 현재 115개의 갑옷이 있으니까 데미지는 4 곱하기 115니까 도약 데미지 460% 증가, 그리고 소모하는 갑옷이 115포인트니까 쿨타임은 11초 감소, 그리고 요거 도약의 쿨타임은 15초인데요. 근데 요거 갑옷 추격 효과 때문에 쿨타임이 40%, 그러니까 쿨타임이 6초 감소해가지고 6초 감소해가지고 9초, 그리고 11초니까 무한대로 도약을 할 수 있다, 이런 얘기예요.
아, 잠깐만, 내가 왜 허세쟁이였었지? 어차피 허세쟁이 효과 못 봤는데. 자, 이제 무기 각성시킵니다. 이 빌드에서 무기는 딱히 중요하진 않아요. 일단 이 빌드의 핵심은 요거 탱크 마법사, 탱크 마법사하고 그리고 또 기습 공격, 그리고 전투 본성 이런 것도 챙겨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 끈질긴 생명의 경우에는 요거 에어백을 채용했을 때 아주 좋아요. 기본적으로 제가 총기도 적을 쏘는 동시에 어느 정도 도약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 원소 탄창 하고 정령의 힘 효과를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도약도 쓰면서 적을 공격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보도록 할 겁니다. 참고로 이 빌드 하실 때 무조건 도약에서 충전 일격을 무조건 찍어주시고요. 거대 폭발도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연계의 고리 효과에서 파군의 위력이라는 게 있거든요. 연계의 고리 옵션, 그러니까 윤회 난이도 이상에서 연계의 고리 옵션을 켰을 경우 파군의 위력 효과를 받을 수 있거든요. 최후의 승부와 거대 폭발 3렙에서 충전 갑옷, 충전 일격, 갑옷 추격, 강철 갑옷, 이건 세 개는 선택사항이고, 일단 최후의 승부와 거대 폭발 3렙을 찍어주면 이렇게 됩니다. 다음은 세천기세인데요. 도약 시전치 33% 확률 적에게 2배의 피해를 입힙니다. 이거의 경우는 적재 압력을 무조건 찍어주시고요. 결세 금고, 원만한 성질, 퇴마검, 기습 공격을 하나 얻으셔야 됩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에 싸우러 갑시다.
쏴주고 나중에 그 타이밍에서 공격을 마무리 주면 게임 끝. 어때요? 참 쉽죠? 자, 그렇게 끝났습니다. 네, 세이엔은 도약 빌드가 가장 좋아요. 나머지 빌드는 좀 나사가 빠져 있어가지고 도약 빌드 가장 안정적이고 좋습니다. 제가 이 게임을 꽤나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세이엔은 도약 빌드로 가는 게 좀 편해요. 물론 그렇다고 해서 샷건이나 근접 무기 위주로 싸우는 근접 빌드나 참격을 위주로 싸우는 참격 빌드는 그냥 구리다는 건 아니에요. 좀 나사가 빠져있을 뿐이지 어느 정도 활용이 가능합니다. 근데 저는 대부분 이 도약 빌드를 주로 써가지고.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마주시고요. 다음번에 이 게임 할 거예요. 딱히 할 게 없어가지고요. 그럼 여러분들 빠이요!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주세요.